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건강 박쌤입니다. 2026년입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새해는 하시는 모든 일 더욱 번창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더욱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작년이죠. 그러니까 한 12월 초엔가 제가 경희대학교 그 최첨단 과학 쪽의 교수님이 하는 강연을 들었는데 그 강연 제목이 뭐냐면 재수없으면 200살까지 산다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만약 세상이 좋아져서 200살까지 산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축복일까요? 아니면 재앙일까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들을 하죠. 그렇게 살고 싶지 않다고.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자동차 보험 왜 드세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사고 날지 모르니까. 근데 만약에 정말 모든 사람이 그렇게 돼서 200살까지는 아니더라도 150살까지 살게 된다면 어떻게 상상해 보면 좀 끔찍한 일이긴 하긴 하지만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고, 물론 AI 기반의 회사들이 기초생활 기본소득법으로 인해서 기본소득을 지급을 해줘서 그것도 우리를 위해서 사실은 기본소득을 지급하는 건 아니죠. AI에 의해서 일자리가 없어질 거기 때문에 그러면 재화를 소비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기업들이 망하기 때문에 기업들이 생산하는 제품을 쓸 수 있게 그냥 생활비를 준다는 개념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그러니까 그때도 뭔가를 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조건 건강해야 됩니다. 나이 먹었다고 관절이 아프다고 그러셔도 안 됩니다. 우리는 어쩌면 정말 재수 없으면 저도 제 인생 플랜을 120까지 세워놨는데 잘못하면 이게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럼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안 와닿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만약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그 나머지 기간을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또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그 히포크라테스는 모른다 9장 정의를 실천한다 라고 물음표를 던집니다. 그러니까 옳은 일을 한다, 나라를 위해서 옳은 일을 한다, 여러 가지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과연 이것이 올바른 일인가라는 이제 질문을 던집니다. 그러니까 399페이지에 이제 어떤 얘기들이 나오는데, 거기서 뭐냐면 이제 전 내용이 뭐냐면 연방법은 교도소 의사의 역할을 다소 애매하게 규정하고 있다. 대법원은 그를 타인에게 덜 위험한 존재로 만들어야 할 조차도 치료는 의학적으로 적절하게 혹은 재소자에게 가장 이익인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언급했었다. 그 이전에 온전한 정신 상태를 만들기 위한 강제 치료의 가능성에 대해 언급한 적도 있었지만 의학적으로 최선의 방법이라는 조건은 계속 유지됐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최선의 방법이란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 증상의 완화나 부작용 여부와 같은 치료의 생물학적 효과의 측면만 이야기하는 것일까? 아니면 법적 처벌을 포함하여 삶의 모든 상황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는 의미일까? 그러니까 법이라는 게 사실은 되게 애매모호하고요. 이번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켜보면서 참 법은 역시 조금만 알긴 알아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하나의 질병이나 기관만 보지 말고 환자 전체를 봐야 한다고 교육을 받은 대부분의 의사들에게 이 질문은 매우 쉬운 것이다. 가끔 특정 분야의 전문의들이 이를 간과하기도 하지만 생물학적인 시스템 못지않게 삶의 맥락 전체가 중요하다는 사실은 여전히 임상진료의 가장 핵심적인 수칙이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제 사형을 당할지 모르는 자신의 의뢰인이 정신을 강제 투약을 통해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의학적으로 최선의 방법이 아닐 수 있다고 주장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거는 뭐 판사들이 아, 이 사람은 뭐 저기 하면은 뭐 약을 먹여서라도 온전한 정신으로 만들어서 사형을 뭐 처할 수도 있고, 뭐 우리나라는 사형제가 없지, 있긴 있지만 실행을 안 하니까 뭐 유명무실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도 1급 살인죄로 해서 뭐 거기는 사형제도가 있는 나라고요. 또 이제 우리나라처럼 뭐 20년, 30년이 아니고 뭐 135년도 때려버리고 막 미국 법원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것들을 보면서 법은 조금 더 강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책에서는 왜 그러면 의사들이 이런 거에 의해서 정신 이상한 사람까지 약을 먹여서 정상적으로 만들어서 올바른 정신을 갖게 해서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닐 때 어떤 물론 뭐 살인을 했다든지 나쁜 짓을 했지만 그런 것들까지도 다 처벌의 범위에 넣느냐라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거거든요. 405페이지에 보게 되면 의사가 누군가의 정신상태가 온전한지 온전하지 않은지를 구별하는 일은 어느 정도 인지기능 저하와 어느 정도의 감정의 질주가 나타났을 때 개인의 자유와 책임을 제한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 도덕적인 판단을 내리는 일이다. 그렇죠. 도덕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정신과 의사가 범죄자의 형사 책임에 관한 질문에 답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다.
많은 피고인들이 정신질환 때문에 그랬다고 주장하기 시작한 19세기 초반 이래로 줄곧 그랬다. 미친 사람에 대해 형사처벌을 경감하는 것은 고대의 법에도 그 연원이 있다. 뭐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심신미약 그런 것들로 하여간 좀 안 좋긴 한데, 그러면 약이라도 먹여서 제정신으로 만들어 놓고 법을 받게 해야 될지. 또 420페이지에 보게 되면 이제 양육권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양육권 다툼의 무법천지 그래가지고 18세기 이전에도 이제 결혼한 부모에 의해 태어난 모든 아이들 가운데 거의 절반이 18세가 되기 전에 부모의 이혼 및 가족 해체를 경험한다는 추산도 있다. 결혼하지 않은 부모에 의해 태어난 아이들에게는 이 비율이 훨씬 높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양육권을 누가 갖느냐에 따라서 정신상태를 또 감정한다는 거죠. 맞을 수도 있지만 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됩니다. 법적 원칙에 내재되어 있는 성별에 관한 편견이 노골적이긴 하지만 이 편견은 최소한 정직한 것이라 할 수 있다. 처음에는 남성이 그리고 나중에는 여성이 부모로 선호됐다. 그리고 이 수상적인 원칙은 쉽게 예측 가능한 결과를 초래했다. 판사들은 신중하게 재량권을 행사하거나 개별 사안마다 세부 사항들을 고려하느라 고역을 겪을 필요 없이 이 규칙을 따를 수 있었고 실제로 그렇게 했다. 의료 전문가들이 연루되는 일은 거의 없었다. 그들의 역할은 양육의 아버지 혹은 어머니가 더 적합하다고 하는 일반적인 전제를 뒤집기에 충분할 정도로 심각한 질병이 있을 때 그것을 진단하고 기록하는 정도에 그쳤다. 양육권을 둘러싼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주로 도덕적인 근거를 가지고 다투었다. 근데 지금은 뭐 도덕적인 게 아니죠, 사실은 뭐. 남성들은 대개 여성의 성적 문란함이나 다른 부도덕한 행위 등을 주장하면서 아이 엄마가 아이를 키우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주장했다. 여성들은 남성이 아이들을 돌보면서 옳고 그름에 대해 가르칠 의지가 있는지 의심스럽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걸 이제 이렇게 법이 사라짐에 따라 생겨난 빈 공간을 차지하는 것은 정신건강 전문가들이었다. 결국 정신건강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아이의 양육권까지 결정하는 시기에 이르렀다는 거죠. 이게 과연 옳을까요? 양육권 분쟁은 과학적 증거와는 동떨어진 분야였다. 법에 나와 있지 않은 아동에게 최선의 이익이 무엇인지를 판별하기 위한 실마리가 없었기에 법원은 어느 쪽이 양육자로 적합한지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청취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의 권고사항을 거의 기계적으로 최종 결론으로 인정하곤 했다.
적합한 양육자를 판별하는 데 있어서 과학적 근거가 없다는 사실은 연구자들 사이에서도 오랫동안 잘 알려진 사실이었으나 법원은 이를 무시했다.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결과와 관련해서 확실하게 주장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사실은 양육권 분쟁을 겪는 아이들에게서는 정신건강 및 학업 성취도 부분에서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난다는 것뿐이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래서 이 아이들의 미래까지도 아이들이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정신과 의사들에 의해서 이렇게 결정되게 됐다라는 되게 슬픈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과연 이게 옳은가, 이제 9장이 딱 끝나가면서요. 10장으로 이제 결론이 들어갑니다. 결론은 이제 신화를 넘어 미래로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데, 뭐 이제 아이들이 질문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을 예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안보, 국가 안보도 중요하고 뭐 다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겁니다. 개인적 실의와 공적인 의무 사이, 앞에서도 말씀드린 고문이나 신문에 관련된 것들이 의사들이 관여하는 것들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인데 494페이지거든요. 치료자로서의 의사에 대한 우리 기대와 의학의 다양한 공적 역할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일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히포크라테스적 신화 역시 그 걸림돌이다. 미국 경제에서 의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20%에 달한 지금은 뭐 20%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의사들이 비용에 대한 고려 없이 우리를 돌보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드물게 예의가 있긴 하지만 의사들은 대개 그렇게 하고 있다고 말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즉 비용과 이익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는 사실을 공표해버리면 의사들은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리게 되고 전문가로서의 자부심에도 상처를 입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의료비 통제를 남몰래 추구한다. 은밀히 아니요라고 말하는 의사들을 비난하는 동시에 그들에게 그에 대한 경제적 보상을 해주는 방식이다. 하지만 남몰래 하는 방식은 실패한다. 은밀한 비용 절감 노력은 스캔들로 나타날 뿐이다. 네. 그래서 의무를 사적인 의사와 공적인 사이에서의 그 저울질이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화를 극복하지 못하는데, 신화라는 건 뭐냐? 히포크라테스 신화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 그 신화는 의사들은 물론 우리들 모두를 곤경에 빠뜨린다. 치료를 덜 제공하면서 돈을 챙긴 로리 페그럼을, 아부 그라이브에서 임무를 수행한 스캇 위토를, 이건 앞에 이제 쭉 사례들이 나온 건데 저는 이제 사례들을 안 알려드렸기 때문에 정부의 하수인으로 사형 집행에 관여한 발비와 커피를 책망하는 일은 쉽다. 하지만 사회적으로 보면 우리가 그들에게 그 일을 해달라고 요청한 것이다. 그럭저럭 적임자를 찾아 그 일을 맡겨온 것이다. 닥터 페그럼은 대법원이 승인한 방식으로 과소 치료에 대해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HMO의 규칙을 따랐을 뿐이고, 닥터 위톨은 자신의 행위에 대해 의심을 품으면서도 명령을 따랐을 뿐이다. 닥터 커필 역시 당혹감과 양심의 가책으로 그 일을 거절하기 전까지는 버지니아주의 법률을 따랐을 뿐이다. 신화를 극복하지 못하는 데 따른 결과는 막대할 것이다. 미래의 재정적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는 치솟는 의료비를 억제해야 한다. 하지만 은밀한 방식의 비용 절감은 효과를 거둘 수 없다. 우리는 사회 전체로 볼 때 자기 기만에 매우 익숙하다. 치료적 이익을 포기하는 문제에 대해서 또한 더 이상 히포크라테스적 신화가 유지될 수 없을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공개적으로 말할 수 있기 전에는 한계를 설정하려는 진지한 노력조차 거센 비난 속에서 실패로 돌아가고 말 것이다. 또한 우리가 신화를 극복하고 의학의 도덕적 정치적 역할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으면 임상의학이라는 외피로 도덕적 문제들을 숨긴 채 의학이 민주적 절차와 과정을 침범하여 부당한 영향을 행사하는 사례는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날 것이다. 이런 사례들은 되게 많죠. 의료 파업. 우리도 얼마 전에 겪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적절할 때 치료를 못 받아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케이스도 많았었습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앞으로 더 많이 벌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임상의학이라는 외피로 도덕적 문제들을 숨긴 채 의학이 민주적 절차와 과정을 침범하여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례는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날 것이다. 아이러니컬한 것은 히포크라테스의 신화가 오히려 히포크라테스적 신뢰의 유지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다. 히포크라테스적 신뢰는 공적 영역에서 의학의 사회적 역할이 점차 증가되고 있다는 사실을 솔직히 인정할 때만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책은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것이 뭐냐면, 병원을 가시거나 뭐 의학적 처치를 받아야 하는 순간들이 어느 누구에게나 찾아올 겁니다. 저한테도 찾아올 것이고요. 아직까지는 뭐 저는 병원을 선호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런 순간이 모든 사람들에겐 찾아올 겁니다. 더더욱 지금 평균 통계적으로도 마지막 세상을 뜨기 전에 10년 정도는 병원에 대부분 다들 의존을 합니다. 반건강인 상태로 아니면 질병을 안고 살면서 한 10년 정도는 의학에 의존해서 많이 생을 유지해 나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나마 대한민국은 의료보험이 전 국민에 해당돼서 되게 싼 저렴한 금액으로, 싼 금액이죠, 사실은 뭐 그냥. 많은 혜택들을 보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어떤 문제들이 대두되냐 하면, 뭐 의사나 간호사들이나 뭐 행정 직원들의 불친절보다도 의료의 질적 수준이 낮다라는 거죠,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근데 지금 의료보험 체계로는 어쩔 수 없고요. 그렇다고 뭐 제가 의료보험을 개혁해서 민영화하자, 좀 반대입니다. 뭐 저는 병원을 안 가니까 민영화를 하든 말든 뭐 저는 별 관심이 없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그거는 좀 불가능하지만, 민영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간에 뭐 조금 더 개선 방안들이 저보다 똑똑한 분들이 많으시니까 찾아서 조금 의료 수준을 조금 더 높이고, 각자가 조금 더 의료보험비를 조금 더 부담하는 한이 있더라도 의료 수준을 조금 더 높여서 의사 선생님들 한 분이 하루에 200명씩 막 봐야 되는 그런 의료 혜택은 좀 벗어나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의사 선생님들도 많은 생각들을 하시고 조금 더 이제 히포크라테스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 국민들의 의식도 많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또 새로운 해에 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좋은 책들을 선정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